일용할 영적 양식 이십육. 시편 제십육 편.
오늘의 말씀은 시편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윗의 믹담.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개역 개정 성경과 히브리 성경과 칠십인역을 참조하였습니다. 십육 장 일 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다윗의 믹담, 나를 지켜주소서 하나님이여, 그것은 내가 당신에게 피하였기 때문입니다. 같은 구절을 칠십인역에서 번역하면 다윗의 기록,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그것은 내가 당신에게 희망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주와 여호와는 동일한 분을 가리킵니다. 지켜달라는 것은 지켜보아 보호하여 달라는 뜻입니다. 지켜 보호하여 달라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하나님이 그의 환난과 고난 때의 피난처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여기서 그리고 다른 거의 모든 상황과 경우에 의를 위하여 죄악과 악인들을 대적하여 싸우고 있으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고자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다만 두 종류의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나 그중 악을 사랑하는 악인이 있냐 하면 그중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회개하여 믿음으로 선을 사랑하는 의인이 있습니다. 이 의인들 중 도중 타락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어 끝까지 인내하는 자들은 영생의 복을 얻습니다.
십육 장 이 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당신은 여호와께 말하기를 당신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선은 당신에게 없습니다. 하였습니다. 같은 구절을 칠십인역에서 번역하면 그 주께 내가 말하기를 당신은 나의 주님인데 그것은 당신은 나의 선한 것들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하였습니다. 여기서 개역개정 성경과 칠십인역에는 여호와가 자기의 주님이라는 고백을 아마도 다윗이 하는 것 같이 보이나 히브리 성경에는 그 고백을 아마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이 시편과 여러 시편들 많은 곳에서 다윗이 자기와 예수 그리스도를 동일시하는 것처럼 하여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성자이지만 동시에 다윗의 자손인 인자이므로 다윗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장차 오실 자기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입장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미리 내다보며 예언을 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한편으로는 인간이기에 그에게도 역시 여호와는 주님인 것입니다. 주님이라는 말은 무조건적인 절대적 주권자를 의미합니다. 다윗과 그리스도는 여기서 여호와를 주님으로 고백하는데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히브리 성경과 칠십인역은 해설하자면 그 이유가 천하 만물이 주의 것이니 실제에 있어서는 인간이 주께 아무 선한 것도 드리거나 행할 수 없어 오직 주로부터 모든 것을 받는 입장에만 있기 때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역개정 성경은 번역과 해석을 좀 달리하여 그 이유가 주 밖에는 그리고, 그리고 주를 떠나서는 인간에게 아무 복이나 선한 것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번역과 해석은 그 뉘앙스가 서로 조금 다르다 할지라도 그 결과가 양쪽 다에 있어서 진리에 어긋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여호와가 주님이라는 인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십육 장 삼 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그 땅에 있는 거룩한 자들에게 그들 안에 그들과 나의 모든 기쁨의 뛰어난 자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 땅은 아마도 이스라엘을 의미할 것이며 거룩한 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고 나는 아마도 그리스도가 아니면 다윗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다윗이 크게 기뻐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이스라엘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그 열성이 대단하여 하나님을 위하여서는 질투하기까지 하여 하나님의 성도들을 기뻐하고 사랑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고 완성되었습니다. 같은 구절을 칠십 인역에서 번역하면 그의 땅 안에 있는 그 거룩한 자들에게 그들 안에서의 그의 모든 원함이 놀라웠습니다. 여기서 그의 모든 원함은 성도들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원함과 뜻을 의미할 것입니다. 성도들 안에서의 그리스도의 모든 뜻과 원함이 놀라웠다 하였으니 그 성도들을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크게 기뻐하고 사랑하여 그들을 놀라운 축복으로 축복하셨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같은 구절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여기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가 아마도 다윗으로 해석될 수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나 여호와로 간주되어도 이 말씀의 그 근본적 의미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것은 다윗에게나 그리스도에게나 하나님에게나 그 참된 성도들은 존귀하고 크나큰 기쁨의 대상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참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참 성도들을 또한 기뻐하고 사랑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의 참 성도들을 대단히 기뻐하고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회개하는 잃은 양 한 마리를 위하여 회개할 필요가 없는 잃지 않은 양 아흔아홉 마리보다 하늘에서 더 기뻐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성도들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위 구절들에서 다윗이 말하는 바는 여호와 하나님은 그의 절대적 주권자이신 주님이시고 그가 그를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며 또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성도들을 다윗도 기뻐 사랑하는데 사랑이신 하나님은 전능하사 다윗의 환난 때의 피난처가 되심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율법의 그 두 가장 위대한 계명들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같이 사랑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그 계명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이루었고 누구에게 있었으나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지키기가 가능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육 편이 계속하여 다음번에 해설됩니다. 샬롬.